오늘은 그 대량 모발 이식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대개 이제 대량 모발 이식은 잘 아시겠지만 그 전두부부터 정수리까지 탈모가 진행되신 경우에는 어, 절개식 단독 또는 비절개식 단독으로 해서 어, 그만한 많은 모발량을 얻기가 어렵죠, 현실적으로. 그래서 아 근데 이제 에, 때에 따라서는 뭐 이번에 일 차를 한번 하고 다음에 또 이 차를 갖다가 하려고 하시는 분도 있고요. 대개 이제 젊으신 분들 중에는 그런 분들도 있으시고, 그렇지만 어, 제가 봐서는 연세가 좀 많으신 분들은 뭐 예를 들어서 뭐 오십 대 후반이나 육십 대 이런 칠십 대 이러신 분들은 사실은 수술을 한번 하고 나서 또 다음에 또 언제 받으실지 에, 또 자기가 이제 요번에 마음 먹고 수술하시는 거기 때문에 에, 에, 다 다음에 언제 하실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물론 앞에서도 많이 좋아지시지만 또 앞에만 하시고 나서 또 한 몇 년 지나서 허전하셔갖고 뒤쪽에 그 이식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세요. 그래서, 어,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벌써 한 오 년 전서부터 이런 그 탈모가 좀 많이 진행이 되셨는데 한 번에 그래도 앞에부터 정수리까지 에, 잘 모발을 배치를 잘 해서 그 개선시킬 수 있는 방법을, 어, 쭉, 어, 저희가 이제 노력을 하다 보니까, 어, 절개식하고 비절개식을 하루에 혼용을 하는 방법을 갖다가 어, 오 년 전서부터 채택을 해서 현재까지 지금 많이 수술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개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젊은 분보다는, 젊은 분보다는 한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더 많이, 어, 받고요. 대개 절개식 같은 경우는 최대 이제 할 수 있는 양 자체가, 어, 대개 이제, 에, 보통 저희, 저, 어, 그 max 오천이라고 해서 보통 사천 모대 모발을 갖다가, 어, 이식을 갖다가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비절개식으로 한 삼천 모 정도를 더 이식을 해요. 그래서 보통 저희가 하루에, 어, 최대 할 수 있는 양이 한 칠천 모대 정도의 모발을, 어, 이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식하는 과정은, 어, 하루에 두 번을 갖다가 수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대개 보통 아홉 시 정도에, 어, 병원에 내원을 하시면 저희가 다시 진료 상담한 후에 보통 준비해서 아홉 시 반부터 스타트를 하면, 어, 절개식 같은 경우를 먼저 시작을 하거든요. 그러면 한 시 반이나 두 시 반 정, 두 시 정도 사이에, 어, 그 절개식 max 오천 정도의 양을 저희가 수술을 하고, 어, 이 차, 어, 이제 그 비절개식으로 어, 수술을 진행하는데, 요때 한, 한, 한 삼십 분 정도 간단히 식사를 하시고 잠깐 휴식을 취한 다음에 저희가 이제 또 그 사이에 비절개식 수술을 준비를 해서 한 삼천모 정도를 저희가, 아, 채취를 해서, 어, 이제 이식을 하게 되죠. 그래서 대개 이런 정도 7000모 정도를 이식을 하게 되면 앞에 전두부터 정수리까지 어, 밀도가 빽빽하지는 않지만, 빽빽하게 심을 수는 없지만 전체적으로 균형 있게, 어, 그 주변 모발과 어울리게, 에, 잘 모발 자체가 잘 가려지기 때문에, 어, 수술 전과 후에 만족도는 굉장히 높은 편이고요. 어, 정말 십 년 이상 젊어지셨다고 해서 굉장히들 좋아를 많이 하시고요. 특히 오십 대 후반, 육십 대 되신 분들은 퇴직하고 나서도 그렇고 생활의 활력도 좀 없으시고 그러셨는데, 이런 수술을 받으면서 또 이게 대인관계도 더, 어, 조-, 좋아지시고 또 운동도 또 이렇게 어울려서 또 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아하시고 또 등산 같은 것도 그러시고 하여튼간 이런 그 취미 활동 같은 거에서부터 자기가 또 아직 현업에 종사하고 계시다면, 어, 굉장히 그, 그, 그런 그 활동량 자체가 훨씬, 어, 많아지고 또 기분도 훨씬 더 젊어 보이는 그런 느낌들이 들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예, 이렇게 탈모가 전두부터 정수리까지 진행이 되신 분들은 이런, 어, 절개식과 비절개식을 혼용하는 이런 방법을 한번, 어, 고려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